혼자서 즐길 수 있는 정확한 영어의 듣고 말하기 이젠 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영화의 재미있는 스토리를 따라서 영화를 이루는 모든 대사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듣고 말하다 보면 영어 말하기는 자연스럽게 정복됩니다. 휴대폰의 앱이 첫 문장을 영화 장면 속의 음성으로 들려주고 마이크를 띠우면 사용자는 들은 소리에 최대한 가깝게 따라서 말하여 유사한 것으로 인정을 받으면 점수를 부여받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Don't tell me you didn't know it was loaded. Sylvie! Oh. Can't he do something constructive like start an avalanche or something?
만일 사용자의 음성이 유사한 정도에 미치지 못하면 앱이 같은 문장을 다시 들려주고 다시 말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영화를 이루는 모든 대사들을 듣고 말하다 보면 말하기의 재미에 푹 빠지게 되어 지루한 줄 모르고 수십 번 내지 수백 번 정확한 영어를 듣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반복해서 들려줄 것을 요구하거나 전 문장으로 돌아가서 다시 들려줄 것을 요구하는 학습 모드 변경이나 다른 문장으로의 이동도 화면 터치 없이 자신의 음성으로 말하는 음성 명령어를 사용함으로써 마치 대화를 하듯이 자연스러운 영어의 듣고 말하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문장씩을 듣고 따라서 말하는 학습 모드로 말하기를 하다가 어느 정도 스토리와 대화 내용에 익숙해지면 한 대사씩을 번갈아서 말하는 대화 모드의 학습으로 전환해서 학습을 하고 이 두 모드를 합한 형태의 학습, 즉 들은 문장을 따라서 말하거나 들은 문장의 다음 문장을 스스로 말할 수 있는 혼합 모드로 보다 역동적이고 효율적인 영어 말하기 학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이동할 때나 다른 일을 할 때에는 학습한 내용을 더욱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 듣기 모드를 사용하여 설정한 횟수만큼 반복적으로 모든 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만 듣거나 자막의 내용과 함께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따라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영화의 모든 대화 내용을 소설처럼 읽어보거나 영화 속의 음성으로 들으면서 대사 내용을 눈으로 읽어볼 수 있는 읽기 모드로 영화의 대사 내용을 보다 심도 있게 학습할 수도 있습니다. 영화 앱에 포함된 다른 나라의 언어 자막을 이용하여 제이 외국어의 말하기 학습도 같은 방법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영화를 이용한 영어 말하기 학습을 하기 전에 매우 쉬운 기초적인 대사로 구성된 짧은 영화들을 이용한 영화 전단계 앱들로 어느 정도 영어 말문을 틔운 후에 영화 앱에 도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개념의 외국어 학습 방법들에 관하여 미국과 한국에서 특허가 부여되었습니다. 영어 말하기에 도전해 보겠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제는 누구나 영어 말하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원어민 선생님이나 친구가 없이도 혼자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정확한 영어 듣고 말하기. 이젠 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movietalktv 닷컴 movietalktv 컴을 공란 없이 입력하면 열리는 무비톡티비의 홈페이지에서 무비톡의 모든 앱들과 유튜브 동영상, 사용 방법 설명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